쟤는 따끈따끈한 금장이네.
그러게.
이라.
나도 따끈따끈해. 별말 없으면.
별이 있어서 문제지.
오늘은
아이, 왜 솔저야, 이씨.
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.
아이, 트롤 새끼. 킹스맨 투를 다시 봤거든?
뭐?
킹스맨 투를 다운받아서 다시 봤어.
성 패트릭의 날을 축하해.
극장에서 봤을 때랑 똑같아.
뭐가?
너무 다 죽였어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우리 멀린 아저씨 살려내라고, 씨발.
안전을 위해 방벽 뒤로 오시기 바랍니다.
안 줄어.
전투 모드를 준비합니다. 최적의 전략 구성 중. 오, 사, 삼, 이, 일.
한조 있네.
공격이 시작됩니다. 내 A 의지다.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 제 방벽으로 이동하실 걸 추천합니다. 아득한 숨결.
용의 눈으로
내가 봐주지. 내 의지를 받아.
뭐야?
그치?
가쪼야? 아우씨!
생각이 좀 바뀌는.
하는 내 쪽인 것 같긴 한데.
적이 거점을 차지한다. 위치로 이동해.
잡은 건가? 아, 난 있잖아.
회복됐어.
넌 없잖아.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거기 가지마. 모이라 거기 가지마.
보이지 않.
아, 이것이 파괴의 힘이다.
층에 저 새끼 누구야? 아니 왜 골목에서 정크랫하고 싸워 저 새끼.
널 고쳐줘. 내 의지를 느껴봐라. 내 의지에 굴복하라.
봤어? 봤냐고?
내가 봐도
친, 아, 이 새끼.
봐라 디바몬. 나이스.
정크 존나 눈먼 개던지네, 진짜.
눈머샷 개 던지는 게 당연한 거야.
나 아직 안 죽었어.
왜냐고? 존나 못하거든.
우리 거점을 손에 넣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?
야 거점에 겐지.
틀렸어.
나이스. 맥크리 부조화, 맥크리 부조화. 맥크리 필, 맥크리 필. 그치면 죽어. 맥크리 필.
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.
컨트리로.
빠질걸? 내 의지를
아이씨. 정크컷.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아, 젠야타 누구야? 개 잘해. 리퍼 필. 나이스. 한조 딸피 부조화. 한조 컷. 아이, 젠야타 개 잘해.
남은 시간 육십 초. 가득한 손길. 이제 상태가 나아질 거야.
팔아왔다. 손님 받아라.
그냥 생각 없이 던지네. 가까.
어.
응.
그냥 문 쪽으로 던지는 것 같아. 그냥 대충 모여있는 쪽으로. 그냥 대충 방향만 <laughs> 맞춰서.
그래서 더 짜증나. 첫 거에 맞아주겠다.
저럴 때는 그냥 안 나가고 그냥 기다리면 돼.
남은 시간 파괴의 힘이다.
그럼 이렇게 지가 알아서 나와. 그럼 비겨. 끝.
세포 구조를 재생.
잠깐만.
파라 어디?
머리 위. 저쪽 이 층.
야야야야, 한조 조심, 한조 조심.
생각이 좀 바뀌어.
야, 거점 좀 들어와.
추가 시간.
거점 좀 들어와. 누구 없어?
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커져! 아우씨, 이 자식들이 에이스가 나인 걸 어떻게 알고 날 노리지? 석양이다, 석양.
내 의지를 느껴봐라.
나이스 제로!
내 의지에 굴복하라.
용검이다. 야, 이거 밀어. 한번 박어, 한번 박어. 아, 나이스.
승리.
용검 쓸 때 한번 밀어내면 좋아. 그러니까 루시오 우클릭이나 아니면 오리사 우클릭이나 디바 몸통 박치기 같은 걸로 한번 거리 벌리면은 그 사정거리 안 들어가면은 바보 되거든. 걸어서 쫓아와야 되는데 쉽지가 않거든. 그러니까 뭐 밀어내는 거 있는 애들이 용검 쓰면 무조건 밀어내주면 좋아. 그럼 거의 영, 영검으로 끝낼 수 있어. 물론 질풍참이 빠진 후에.